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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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t's you. 이대로 있어줘. 음, 너에게 갈 테니 천천히 시간이 멈추는 이 시간이 우리길 비춰주니야. Dance with me in the stars, dance with in the stars. No matter the way we are, there's nothing left to hide. I'm just waiting for our worlds to collide. Oh. Mm. 흐트러진 구름 사이 번지는 저 노을빛을 마음에 쓸어 담고서 간직하려 해. Yeah. 덕지덕지 얼룩진 저 너머 바다 끝에 쓰지 못할 오늘의 인사를 해. 매일도 너와의 이 순간이 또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지만 오늘은 내 물속에 담았으니까 담았으니까 음, 담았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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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았으니까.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 해야 될 게 있어요. 무엇이냐? 면. <laughs> 괴롭히다. 무엇을 해야 하냐면요. 예. 어, 콜라보를 하나 어디 브랜드랑 하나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브랜드를, 아, 음료수는 애사비. <laughs> 근데 어디랑 했냐면 킹코라고 그 안경 브랜드랑 했거든요. 그래서 이 콜라보를 했는데, 그래서 안경을 한정판으로 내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안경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안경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고민을 좀 하다가 동그란 안경이 필요한데, 이게 보시면은 이 안경이 좀 오래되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만 원짜리에 테 다 날라갔는데 저는 여전히 이 안경이 제일 편해가지고, 이게 렌즈에 뭐가 묻은 게 아니라 다 기스난 거예요. 근데 이게 그래서, 그래서 안경을 지금 여기에 좀 이렇게 있는데, 하, 크게 세 개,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원하는 안경이나 이런 걸 원한다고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크게 세 가지의 안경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안경을 이제 내기 전에 아직 못 골라서 <laughs> 여러분이 쓴 걸 보고 좀 하나 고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막 보면은 막 색깔도 고를 수 있고 막 이래가지고 얘기를 좀 해야 돼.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좀 이걸 해야 돼요. 이거 보여줘도 되죠? 안 되나? 안 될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크게 세 개가 있어요. 자, 그래서 기본 동그리. 맨날, 그래서 아, 목적은 사실 일상이에요. 맨날 쓸 수 있는 안경이 뭐냐. 약간 고민을 하는 시점에 이제 일상에 무슨 안경을 쓸 수 있냐. 이게 이제 포인트인데. 자, 일 번. 기본, 기본 땡. 여기서 이제 가지고 있는 제가 느끼는 단점을 이렇게 조금 보완한 동그란 거. 자, 그 다음은 동그란데 이게 잘 보면 위에가 살짝 각이 져 있어요. 자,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는 보면 여기도 각이 있고 여기도 각이 있어요. 오케이? 자, 뭐부터 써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부터 써볼까요? 자, 요게 일 번이거든요. 근데 아, 이거 너무 다 보이네. 잠시만. 화면을 꺼버려야겠다. 아, 나의 얼굴이 보이는 이 상황이구나. 렌즈가 플라스틱이어가지고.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여기 일 번. 자, 그 다음 이 번. 약간 선글라스처럼 되고 있어. <laughs> 빛반사가 돼가지고. 이게 지금 플라스틱이거든요. 자, 요건 이 번. 자, 삼 번. 자, 삼 번. 근데 자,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 그, 색은 아직 안 골랐어요. 색은 조금 옵션이 있대요. 그래서 한정판이긴 한데, 색은 좀 옵션이 있다. 그래서 그런 상황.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안경을 여러분이 쓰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게 다시 일 번 안경을 뭐라고 부를까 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얘를 만약에 일 호라고, 일 호라고 치면 <laughs> 이제 새로 나올 걸 이 호라고 만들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일 번은 귀엽고 삼 번은 예민보스. 그쵸. 일 번은 또 너무 평범, 삼 번은 도시남. 조금씩 느낌이 달라요. 맞아요. 다 느낌이 조금씩 다르죠. 다리 너무 떨어요. 음, 이렇습니다. 이게 이 번이군요. 어, 이 번보다, 아예 의견이 너무 다양하다. 불변 일 번. <laughs> The most comfortable? Everything is comfortable. Everything's the same. 다 똑같아요. 다 편합니다. 지금 사실 태도 다 똑, 거의 같은 재질이고 다 그래가지고. 음. 여러분 지금 이 번 안경을 보고 계시고요. <laughs> 세 개 다 살게요. 나오셨죠? 다시 삼 번. 여러분은 삼 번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이게 약간 좀 더 지적인가? 뭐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다 커 보여요. 근데 보시면 지금 이 안경이 제일 커요. 원래 지금 제가 맨날 제일 편하게 쓰고 다니는 안경이 제일 커 보여요. 홍이삭 같지 않나요? 삼 번은? 홍이삭 같음이 뭐죠? 일 번은 좀 맨날 끼니까 약간 자주 끼는 스타일이니까 오히려 그냥. 음. 이게 이 번이었어. 다시 일 번. 이것은 일 번. 삼 번 대표이사님 눈키스.